폭설이 내리는 새벽 어느 집 마당으로 트럭이 한 대 들어오고
게리야, 나다. 나란 말이야, 이 개놈의 새끼야.
같이 온 일행이 방을 터는 사이 누군가 집에서 나옵니다.
누구세요?
나야, 도엽이.
어머,
아는 사이 같습니다.
웬일이세요? 아니, 누구예요?
내 친구야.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묻지 마. 빨리 시동 걸어.
그렇게 당당히 금고를 털고 눈길에 서울로 가는 이들.
몇 푼 안 되는 것 같아. 그 노랭이가 큼직한 돈은 은행에 쳐놓은 거 아니야?
재만 형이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돈이면 얼마가 됐건 상관없어.
쌀 장사에서 네 학비 대주는데도 한계가 있어. 이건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해서 또 너하고 내가 배다른 형제라고 해서 돕고 싶지 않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야.
금고의 주인은 다름 아닌 도엽의 배다른 형이었습니다.
대학 가기 전
아니 그럼 뭐냐?
아무튼 서울에 일이 있습니다.
저 가게 가서 뭘 좀 먹고 가지.
눈은 그쳤더라도 제 코스를 찾아갈지 모르겠다.
서울엔 새벽이면 도착할 수 있을 거야.
도엽의 동네 후배 동호입니다.
이 자식.
가게 주인과 얘기 중인 한 여자를 유심히 쳐다보는 도엽.
누구야?
가게에서 봤던 여자입니다.
야, 너 도둑년이야?
아, 아니에요. 전 식당에서 두 분께서 말하는 걸 들었어요. 정선까지만 태워다 주세요. 정선에선 열차를 이용할 거예요. 서울까지 꼭 가야 해요.
안 돼. 타이어 밑으로 쑤셔박기 전에 빨리 내려.
시동 걸어.
아니, 데리고 가잔 말이야? 기집을 달면 될 일도 안 돼. 만약 무슨 일이 생기면은 그땐 전적으로 형이 책임지는 거야.
동호는 여자와 동행하는 게 싫지만 어쩔 수 없이 같이 가게 됩니다.
어서 시동이나 걸어.
고마워요. 유은지예요.
서울로 가던 대학생 은지입니다.
난 도엽이야.
제 얘기를 누가 인사하재? 난 동호야.
눈길을 달리던 차에 갑자기 이상이 생기고
어? 왜 이러지? 어? 내가 뭐라고 그랬어? 기집애를 달고 다니니까 이 모양이지. 날이 새려면은 6시간은 기다려야 돼.
좀 춥긴 하지만 이렇게 한밤을 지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쵸?
대학생답게 낭만적입니다.
여러 가지 하는군.
차에서 잠을 청하는 세 사람.
이 사무실이 있는 땅은 현 시가로 약 5억이야.
도엽이 형님으로 모시는 오주호입니다.
이 땅은 내 인생의 마지막 카드란 말이야. 그런데 작년에 안면이 있던 프랭크라는 친구한테 이 땅을 담보로 2억을 빌려 쓴 적이 있지. 그런데 내게 사기를 친 거야. 얼마 전 프랭크에게 빌린 원금을 갚기 위해서 찾아갔었지. 그런데 몇 번 연락을 해도 놈이 보이질 않는 거야. 즉 돈을 받지 않고 5억짜리 이 땅을 합법적으로 삼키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었던 거야.
나를 보고 싶어 했다면서?
편법으로 오주호의 건물을 삼키려는 플랭크를 찾아가고
주호형한테서 손을 떼주시오. 지금이라도 이자와 원금을 받으면 될 것 아닙니까?
자네가 주한테서 손만 뗀다면은 오늘 일은 없었던 걸로 하겠어.
그럴 수는 없습니다.
도엽을 노려보는 플랭크의 부하들입니다. 칼로 허벅지를 찔렸습니다.
동훈과 그 사람이 안 보여요.
과거를 회상하다 잠에서 깬 도엽. 동호가 사라졌습니다.
떠났어. 놈은 돌아오지 않을 거야.
어째서요?
야비가 두둑했거든.
내 핸드백이 없어졌어요.
금고를 턴 돈과 은지의 핸드백까지 가져갔습니다. 걸어가기로 합니다. 힘든 눈길이지만 신나 보입니다.
서울까지 무사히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결국 서울로 온 두 사람.
자, 어디로 가지?
전 여기서 전철을 타면 돼요.
그럼 잘 가.
뭔가 아쉬워 보이는 은지입니다. 도엽도 아쉬웠는지 다시 은지를 쫓아가 보지만 이미 떠났습니다.
프랭크는 하수인에 불과해.
오주호를 다시 만난 도엽.
최 회장이란 배우 인물이 뒤에서 조종하고 있다. 놈은 나의 땅을 사들이고 거기다가 초현실 조직을 세우고 싶다.
플랭크의 배후에는 최 회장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최 회장이란 작자는 프랭크 같은 단순한 깡패 출신과는 달라. 그런 놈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회 조직을 자신의 힘으로 차용해 쓰지. 난 최 회장 그놈의 약점을 찾아내야 해. 그놈들에게는 필경 감춰진 많은 비사실들이 있기 마련이니까.
내일 방해하는 놈이 하나 나타났다.
어떤 놈인데 형님 이렇게 심각해요?
플랭크를 만나고 있는 동호입니다.
저 혼자 숨어다니며 일을 꾸미니 사람 아주 환장하겠다. 이름이 뭐 도엽이라 하더라마는.
뭐, 도엽이요? 이름 하나로 나보고 찾아내란 말입니까?
자, 병신만 만들어. 우선 용돈이다. 우선 정비공장에 있으면서 착수해.
도엽의 행방을 알아내기 위해 은지에게 접근한 동호.
예. 잠깐만. 여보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자신의 핸드백을 갖고 갔지만 반가워합니다.
아, 동호 씨 맞죠? 처음 보는 순간 알았어요. 여기 웬일이에요?
이거 학생증 돌려주려고.
어머, 도엽 형 말이에요. 소식 몰라요?
아니, 몰라.
은지도 도엽의 소식이 궁금합니다.
진짜.
난 동호 형이 혹시 알까 해서 기대를 걸었는데.
동호야. 야, 뭐 좀 알아냈어?
인천이야, 인천.
인천?
도엽의 행방을 듣고 인천으로 갑니다.
야, 나한테 때려주시오. 어우, 어우, 하지만 이제 모두 갚은 거요. 갑자기 은지라는 계집애가 나타나서 괜히 뿔이 났던 거야.
돈 대신 여자를 두고 갔잖니. 어서 타.
이렇게 지난 일은 무마되는 듯합니다.
난 형을 병신으로 만들어달라는 주문을 받았어.
실패.
편하게 플랭크의 지시를 털어놓습니다.
오늘은?
다음은 절대로 실패 안 할 거야.
자, 조건병사. 건배.
좋아.
정비소에 찾아온 은지.
난 알고 있어. 형이 도엽형 찾고 있다는 거. 날 찾은 것도 도엽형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 해서였죠?
그래, 난 도엽형을 찾고 있어.
그럼 찾았어?
도엽형은 지금 인천에 있어.
인천?
도엽도 은지가 그립습니다.
아니야. 그런 눈썹이 아니고.
눈밭에서 썸을 탔던 두 사람입니다. 플랭크입니다.
주접 그만 떨고 빨리 나와.
그때 은지가 다시 찾아오고
전화를 몇 번 했는데도 안 바꿔주잖아. 도대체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
까불지 말고 빨리 돌아가.
이 아가씨 애인이니?
애인은요 무슨.
아주 멋진 아가씨인데?
야, 너 빨리 집에 가.
도엽이 어디 있는지 지금이라도 말하면 된다.
말하겠어요. 그 대신 저 애를 보내주세요.
도엽과 동호 사이를 안 플랭크.
그 자식이 어디 있다는 걸 알고 있겠지.
아닙니다. 모릅니다, 형님.
정비소로 몰래 숨어 들어오는 도엽.
별 수 없다. 배신한 만큼 자식을 병신만 만들어.
찌! 꼼짝들 마! 동호한테서 물러서. 아니면 이 창고 전체를 날려버릴 테다. 여기 불을 당겨서 저 휘발유 창고 안에 던져놓으면 너희들은 물론 이 건물 전체가 콩가루가 될 거라는 걸 알고 있겠지.
우리가 깨끗이 졌다.
생각보다 순순히 항복합니다.
뭐야, 동호야. 빨리 나가서 자동차 시동 걸어.
제 얘기를 사람값이 크레인 한 개 값만도 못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비싸게 파는 거야. 자기 목숨을 가장 비싸게 쳐주는 사람한테 자기를 바치는 거라고.
옥탑방에서 같이 사는 도엽과 동호, 그리고 매일같이 오는 은지입니다.
동호 형도 같이 나올 걸 그랬어요.
동호는 은지를 아주 좋아하고 있어.
여기가 집이에요.
교회에 사는 은지입니다.
사장님이 그동안 얼마나 형님을 찾았다고요? 어떻게 된 거예요?
오주호가 보낸 동생입니다.
우린 쥐도 새도 모르게 당한 줄 알았어요. 지금 프랭크가 형님을 찾으려고 혈안이 돼 있대요. 내일 사장님이 사무실에서 좀 만나재요. 그리고 이건 우선 급한 데 쓰라고요.
뭐니 이건?
전학 온 사람이 형님 용돈까지 바닥났다 그런 모양이에요.
필요할 때 얘기할 테니 그건 도로 갖다 줘라.
아이, 받아두세요 그냥.
갖다 주라니까!
이쪽으로 주시오.
익명으로 오주호에게 전화했습니다.
라면 살 돈도 없으면서 도엽형은 괜히 객기 부려보는 거요. 돈이 생겼으니 갈비비 좀 뜯고 근사하게 한 잔 빨아보자고. 응? 어서 일어나. 덤벼!
무슨 짓들이에요? 아니, 왜들 이래요?
너처럼 아무거나 받아먹는 놈은 평생 똘마니 노릇밖에 못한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은 오주호도 최장이랑 낙자와 다를 바가 없어. 그 지들이야 수억대의 땅을 뺏느냐 뺏기느냐 하는 싸움이니까 명분이 있다지만 형은 뭐야? 꼭두각시 아니냐고.
널 얼마나 찾았는지 모른다.
다음날 오주호를 찾아가고
죄송합니다, 형님.
프랭크의 정비 공장이 이상해. 뒤에 있는 공장은 언제나 닫혀 있어. 그 공장 안에서 무슨 음모가 벌어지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
그곳이라면 제가 가본 적이 있습니다. 공장 뒤편 저장고에 많은 휘발유 드럼들이 쌓여있더군요.
휘발유라고?
형님, 잘못했습니다.
도엽은 플랭크의 부하를 찾아가 비밀을 캐냅니다.
그럼 내 일을 돕겠니?
네, 형님.
프랭크 정비공장에 대해 사실대로 얘기해.
냄새를 맡은 것 같다고.
네. 먼저 본 공장에 침입자가 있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오주호에게 전화해. 타협을 제의해봐야겠어.
가짜 휘발유 말은 들었지만 규모나 구성면에서 그렇게 엄청난 것이라는 것은 처음 알았습니다.
정비소에서 가짜 휘발유를 제조하고 있었습니다.
가짜 휘발유를 만들기 위한 위장 공장이었음을 확인했고.
그래서 내게 악수를 청했구나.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 나오기 전에 최 회장으로부터 만나자는 전갈이 있었다.
약점을 알아낸 오주호에게 만남을 청한 최 회장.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서 최 회장을 만나봐야겠다.
누구야?
나다.
동호를 찾아온 플랭크입니다.
형님이 시키는 대로 찌르려고 했는데 상대가 고향 선배잖아요. 어쩔 수 없었단 말이에요.
지난 일을 미주알 고주알 따질 생각은 없다. 네가 알다시피 난 배신자를 용서해본 적이 없어. 대신 말이다. 조건이 한 가지 있다. 날 배신하지 않았다는 증거를 보여줘야 해. 만약 내 조건을 거절한다면 널 배신자로 처단하겠다.
용서해주는 대신 일거리를 맡깁니다.
어떡하겠니?
좋아요, 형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오주호 차에 기대어 있는 동호.
이봐, 여기서 뭐라는 거야?
찔렀습니다. 그 시간 도엽도 플랭크의 부하들에게 뭇매를 맞습니다.
오늘 저녁 8시 한흥빌딩 앞에서 벌어진 오주호 사장 피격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는 24살의 정동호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또한 이번 사건의 배후 인물로 추정되는 일명 프랭크라는 과거의 건달 진병선을 연행, 계속 수사를 펴고 있습니다.
이 일로 동호는 수배자가 되고 플랭크는 구속됐습니다.
피격당한 지금 제1병원에 응급 가료 중인데 생명에는 위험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랭크가 뒤집어 쓰지 않고 불어버린다면 끝장이야.
철저히 빈틈없이 뒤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당분간 별장에 가 있겠어.
알겠습니다. 여기 일을 걱정하지 마십시오.
누구냐? 넌?
최 회장님, 시키는 대로 다 했어요. 계산은 해주시고 톡 줘야죠.
플랭크가 구속되자 최 회장에게 돈을 받으러 온 동호.
뭘 원하나?
내 몫을 달라는 거지.
난 살인을 부탁하지 않았어.
정 그렇다면은 이 깝대기를 벗겨주지.
동호야! 이럴 줄 알았다. 대체 어떡할 셈이냐? 뒤지려고 환장을 했어?
아무것도 묻지 마. 알았어?
어리석은 놈. 넌 병신 같은 일을 저질렀어. 다행히 주호영은 목숨만은 건졌다지만 넌 헤어나지 못할 올가미 속에 걸려들 거야.
오주호가 죽었든 살았든 난 상관 안 해. 난 내 대가만 받으면 되는 거야.
바보 같은 자식. 프랭크까지 입 다물어 버리면 너만 살인자가 되는 거야.
이때 갑자기 최 회장의 비서가 도엽을 찌르게 되고
이 쥐새끼 같은 놈이.
안 돼! 멈춰!
등에 제대로 꽂혔습니다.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빨리 피하자. 움직일 수 있어.
죽었습니다.
형 괜찮아?
응, 괜찮아.
같이 행동하단 위험해. 먼저 피신했던 인천으로 가 있어. 내 곧 따라갈게.
은지를 찾아온 도엽.
아니, 피를 흘리고 있잖아요? 무슨 일이에요?
가까이 오지 마. 날 가게 내버려둬. 난 바보같이 살인을 했단 말이야.
도엽형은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난 도엽형을 사랑하고 있어요.
범인은 문도엽과 정동호로 밝혀졌다. 범인은 문도엽과 정동호로 밝혀졌다.
인천으로 온 도엽과 은지.
깼어요? 아직 한밤이에요.
동원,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요. 곧 올 거예요.
어머니가 묻힌 곳을 가보고 싶어.
저 어디 상처 좀 봐요.
생각보다 심각한 상처에 놀란 은지는 동네 병원을 찾아가 보지만 새벽 시간에 나올 리 없습니다.
동호입니다.
형 괜찮아? 정신 차려. 자, 빨리 일어나. 빨리 곳을 빠져나가야 돼.
도대체 어디로 간다는 거야?
나가서 아무데라도 가야 돼. 자, 빨리. 자, 빨리 일어나.
떨어진 동호의 칼을 보고 묘한 표정을 짓는 도엽.
간다고 해도 얼마 못 가서 쓰러질 거야. 그래서 말인데, 네 칼로 말이야, 나를 말이야.
무슨 개소리 하고 있어! 빨리 일어나!
가망이 없다고 생각한 도엽은 동호에게 자신을 죽여달라고 부탁합니다.
날 좀 도와다오. 넌 자수하면 몇 년만 고생하면 새 생활 할 수 있어. 제발.
못해. 내 손으로 형을 찌를 순 없어. 형은 자기 목숨을 가장 비싸게 쳐주는 사람한테 자기를 바치겠다고 늘 그랬어. 그래, 얼마 받고 바쳤어? 얼마나 받고 팔았어? 아, 뭐야.
큰손들에게 이용만 당하다 한순간에 살인자가 된 도엽과 동호. 영화 풀잎처럼 눕다였습니다.